여러분 안녕하세요, 런삐입니다. 런하. 오늘은요, 드래곤, 아, 아, 오랜만에 해가지고 풀 영상을 오랜만에 했어요. 다시. 안녕하세요, 런삐입니다. 자, 오늘은 보물섬 만들기 장인분 모집을 할 건데, 닉네임을 채팅에다가 적어주시면, 닉네임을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, 좀 닉네임이 쉬운, 쉬운 분들, 시, 뭐, 제 닉네임처럼 더블유 더블유 이 알 알 알 공이처럼 쉬운 닉네임만 두 명 모집할 거예요. 시월 십사일까지. 시월 십사일까지 모집할 테니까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